안녕하세요. 동박티비의 대선입니다. 신년 기획으로 단전에 대해서 집중 조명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단전의 위치와 단전 그릇을 만드는 데 있어 핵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단전의 재미와 또 단전 호흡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즐거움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련이 몸에 그리고 마음에 좋다 하더라도 나름 재미와 즐거움이 있어야 수련을 깊고 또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 단전호흡을 처음 시작할 때 단전을 느낄 수 있다라는 선배들의 말에 무척 신기하게 생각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틈만 나면 단전에 손가락을 짚고 내 단전은 어떻게 느껴질까를 무척 궁금하게 생각했던 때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단전의 재미와 즐거움은 단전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에서 비롯됩니다. 단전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 단전은 그에 대해서 반응을 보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단전 기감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단전에 기가 모이면 기감이 형성이 되고 그로 인해 단전에서 다양한 느낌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단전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기 전까지는 단전의 기감이 다소 강하고 또 다양하게 느껴지는 반면 단전이 제대로 자리를 잡고 나면 기감 또한 부드러워지고 또 균일해지는 특성을 보이게 됩니다. 단전이 자리 잡는 과정에서 느껴지는 기감은 개인차가 있습니다만 대개 단전이 뜨겁게 느껴지기도 하고 조였다가 풀어지고 조였다가 풀어지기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쿡쿡쿡 찌르듯이 느껴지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가볍게 떨리거나 간헐적인 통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느 때는 차가운 냉기가 뿜어져 나오기도 하고 잔잔한 물결이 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느 때는 아무 느낌이 없어서 무척 당황스럽기도 하고 반대로 추를 매단 듯 묵직해지거나 지그시 누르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 때에 따라서는 단전이 빙그르르 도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단전의 느낌들이 신기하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해서 단전과 놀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경우도 생기게 되고 때론 자려고 누웠다가 다시 수련을 위해서 일어나는 경우도 종종 생기게 되었습니다. 마치 게임에 빠진 것처럼 단전과 호흡의 재미와 즐거움에 푹 빠져서 일과 중에도 틈만 나면 단전에 손가락을 짚고 생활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당시 다른 것은 쉽게 질리기도 하고 오래 관심을 가지기도 쉽지가 않았는데 유독 단전에 집중하고 수련하는 것은 재미가 있어서인지 시간이 흘러도 몸과 마음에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신기하기도 하여서 질릴 만한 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도 간혹 당시를 되돌아보면서 초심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당시 무엇이 그리 신기하고 또 재미가 있었을까를 되돌아보면 마치 산모가 뱃속에서 움직이는 태아의 태동을 느낄 때처럼 감동과 감흥을 느끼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장성한 딸이 둘이 있습니다만 예전 아이들의 엄마가 임신하여서 아이를 낳을 때까지 그 과정을 간접적이나마 함께 하였기 때문에 그때의 감흥을 떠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감흥의 정도는 큰 차이가 나겠습니다만 내 아랫배 속에 단전이 자리를 잡는 과정에서 다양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었고 또 마치 산모처럼 단전이 자리 잡는 과정에서 내 몸과 마음에도 크고 작은 변화들이 함께 일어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단전이 자리 잡는 과정은 산모가 태중의 아기를 잉태하고 키우는 과정과 다르지 않고 또 크게 보면 대우주인 태공 안에 수많은 별들이 창조되고 자리 잡는 과정과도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는데요. 태아가 산모의 지극한 사랑과 관심 속에서 자리를 잡고 또 무럭무럭 성장해 가듯이 단전 또한 수련자의 관심과 사랑 속에서 기운이 모이고 그 기운으로 단전의 중심과 또 테두리가 만들어져서 자리를 잡아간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임신 초기에는 무엇보다 산모의 안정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단전이 처음 자리를 잡을 때 무엇보다 안정적인 수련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칫 자리를 잘못 잡게 되면 이후 수련할 때 계속해서 장애, 방해, 걸림이 형성되면서 수련의 큰 진전을 보기가 어렵다라는 것 또한 체득할 수 있었습니다. 하여 초심자는 안정적인 수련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반드시 누워서 본 수련을 할 수 있도록 석문호흡에서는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 단, 생활 가운데 틈틈이 손가락을 단전 부위에 짚으면서 내 단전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단전이 잘 있는지를 자주 확인하면서 단전에 마음을 두고 관심과 사랑을 보내는 것은 자세에 관계없이 자주 해주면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단전호흡의 즐거움은 경쟁이 아닌 배움과 순수한 탐구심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면서 실질적인 체득을 쌓아갈 때 수련의 생명력도 살아 숨쉬게 되면서 즐거움 또한 커지게 됩니다. 요즘 유튜브에 관심 있는 영상들을 보면서 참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영상 준비를 하면서 참고를 위해 명상이나 수련 관련 영상들을 종종 찾아보게 되는데요.
영상들을 보면서 영상마다 나름의 장점과 또 배울 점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다른 듯 하지만 모두 크게 보면 같은 목적과 목표 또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해서 관련 채널들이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응원도 하는데, 그러다 보면 마음에 흥도 나고 또 기분도 좋아지면서 한층 즐거워지는 것 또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교육이 그렇듯이 수련 또한 경쟁하듯 하면 즐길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체로 고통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수련은 즐길 수 없다면 곧 또 다른 굴레가 되기 쉽고, 그 굴레는 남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만든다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살아오면서 생긴 습관이 참 무섭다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경쟁과 비교 속에서 씨름하다가 어렵게 수련을 만났고, 또 여전히 수련을 하면서도 경쟁하듯이 수련을 하고 있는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무엇을 위한 수련을 하고 있는지, 수련의 본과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성찰하고 탐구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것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기준이 되고 또 위안이 되어준 것이 바로 단전이었고, 그 단전에서 느껴지는 기감과 일어나는 호흡을 가만히 느끼면서 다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수련의 즐거움에만 집중하다 보니 어려운 고비 고비를 잘 넘겨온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련이 가끔 힘들게 느껴질 때면 호기심 가득한 아이들의 눈망울을 떠올려 봅니다. 그러면 또 금방 기분이 좋아지면서 배울 마음의 자세와 탐구심도 다시 챙겨지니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단전호흡의 즐거움은 자신에 대한 믿음과 긍정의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단전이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에서 내 몸과 마음, 정신에도 크고 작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심신이 편안해지고 또 건강과 함께 안정감이 형성이 되지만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급격한 변화가 때로는 부담으로, 불편함으로 느껴질 수가 있는데요. 그와 같은 변화를 어떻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수련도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자신에 대한 믿음과 긍정의 마음인데요. 단전 호흡을 하게 되면 기존 정기신에 있던 어두움이 거두어지고 또 밝아지는 과정에서 정화작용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를 명현 또는 호전 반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앞서 강의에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석문호흡에서는 이와 같은 현상을 투영화 역사를 통한 투명화 현상이다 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정화작용 그리고 투명화 현상이 일어날 때에는 더더욱 자신에 대한 믿음과 긍정이 필요하고, 밝은 마음으로 현상들을 바라보다 보면 어느새 솜털처럼 가벼워지고 무척 편안해진 자신을 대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로 단전호흡의 즐거움은 무심해지는 만큼 커집니다. 단전을 잘 느껴보려고 하면 오히려 잘 느껴지지 않고 또 호흡을 자연스럽게 하려고 하면 오히려 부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처럼 잘하고자 하는 마음이 앞서면 오히려 스스로를 힘들게 하고 수련의 즐거움을 잊게 하는 경우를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수련하면서 내려놓고 무심해지는 것만큼 지감이 되면서 단전의 기감도 느껴지고 호흡 또한 자연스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되는데요. 그와 같은 경험을 통해서 무심함의 이치를 깨달아가는 것만큼 수련도 자연스러워지고 또 수련의 즐거움도 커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는 수련을 처음 하나 또 수련을 오래 하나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몸의 긴장과 함께 마음의 욕심과 집착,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 등을 내려놓는 것이 늘 공부의 시작이자 수련의 즐거움을 찾는 지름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단전호흡의 즐거움은 같이 함께 더불어 할 때 커지게 됩니다. 혼자서 수련하면 수련을 잘할 것 같지만 여럿이 같이 함께 더불어 할 때 수련의 시너지도 커지게 되고 수련의 즐거움 또한 배가 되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되는데요. 물론 같이 함께 더불어 하면 여러 불편함과 어려움도 생기지만 이는 서로를 통해서 자신을 비추어 보는 거울 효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다 보면 작은 깨달음 내지는 체득을 얻기 위해서 수개월 내지는 수년, 길게는 수십 년까지 걸리기도 하는데요. 같이 함께 더불어 하게 되면 그 기간이 크게 단축이 되기도 합니다. 진리를 찾아 또 자신의 근본을 찾아 가는 길이 비록 멀고 고될 수 있지만 서로 격려하고 또 칭찬하고 사랑하면서 같이 함께 더불어 하면 멀고 고된 길도 한결 쉽고 즐겁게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단전에 기가 모일 때 생기는 자각현상에 대해서 석문도서에 있는 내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전에 기가 모일 때 생기는 자각현상. 석문 단전에 기가 모여 쌓이는 것을 축기라고 하는데 이렇게 기가 모이게 되면 여러 가지 자각현상이 생긴다. 즉, 수련자 스스로가 기가 모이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다. 그 느낌은 어떠한 것들이고 자각현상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수련자에 따라 각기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을 몇 가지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우선 단전이 떨리는 경우가 있다. 혹은 수련 중에 땀이 상식 이상으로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 혹은 몸 구석구석을 바늘로 찌르듯 아픈 경우도 있고 평소에 지병으로 앓고 있던 질병이 낫거나 호전되는 경우도 있다. 몸이 가볍고 기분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단전이 자리 잡을 때 단전이 뜨거워지는 경우도 있고 몸이 더워졌다가 차가워졌다가 하는 경우도 있으며 몸이 주변의 기운에 대하여 압력을 느끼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현상들을 느낌으로써 스스로의 단전에 기가 모이는 상태를 자각할 수 있는 것이다. 공감이 되세요? 네, 이해를 위해서 한두 번 더 천천히 읽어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단전이 있는 아랫배에 손을 짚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다음과 같이 한번 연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라는 우주의 중심에 단전이라는 별이 탄생하고 단전이 제 자리를 잡아서 반짝반짝 빛을 발하는 모습을 가만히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나라는 우주 전체가 단전의 밝은 빛으로 서서히 밝아지고 맑아지고 또 찬란해지는 모습도 가만히 떠올려 봅니다. 여러분 모두 가지고 있는 단전, 그 단전의 빛과 힘, 가치를 일깨워서 자신을 보다 더 밝고 맑고 찬란하게 만들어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